사태 예정이요. 다다음 주에 아비규환, 지방 아비규환이요. 예. NSFR 2년세 3.11포인트 하락. 지금 예금 없고 대출만 있어요. 5대 지방은행, 예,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다음 주에, 예? 다다음 주부터 무슨 얘기인지 알지? 예? 부산, 경남, 대구, 광주 전부, 어? 다다음 주부터 지방이요. 다다음 주부터, 어? 예정이야 지금. 예? 신종 자본증권 있잖아. 이거 바젤3 사기친 거요. 한화생명 이번에 신종자본 너무 많이 발행을 해갖고 한화생명 신종자본증권이 괜찮아. 예? 발행금액 및 이자 비용 다 나왔는데 하나 좀 명심하세요. 하나. 발행에 2017년에 5천억. 아니 그러니까 얘네 자본금은 뭐야 근데? 무슨 자본금이 있는 거야 그러면? <laughs> 어? 앞으로 줄자살 속출이야. 아니, 이번에 혼자 죽지 않는 것 같아 모양새가. 아니 근데 한화생명은 자본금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어? 하나 이거 이런 식으로 신종 자본증권이 자본금이라고 개구라 쳤으면은 어? 2조 원이 넘는데 <laughs> 이거 콜옵션 2조 원 이자만 해도 이거 얼마야 이거. 만기까지 100% 회계 계속 돌려막기인데 이거 바젤3 시스템이라 이게 자본금으로 들어가니까 은행이고 뭐고 간에 전부 다 대기업이고 전부 주가가 지금 허위 공시예요. 바젤3 그래서 알아야 됩니다. 이거 믿을 수 있어 이거? 아니 한화생명 자본금은 신종자본증권 이자 주는 자본금 이게 5년마다 콜옵션 금리 계속 올라갑니다 이거. 아니 아직 깨는 건 아닌데 2023년쯤 돼갖고는 그때는 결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한화생명 존나 위험하거든 지금. 아니 근데 이 사람들 자본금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씨발 도대체 우리나라 금융사나 대기업은 씨발 어? 전부 다 배당금으로 다 빼간 다음에 자본금은 뭘로 봐야 되는 거야? 바젤3 시스템으로. 이거 뭐라고 생각해야 되고.
아니 자본 건전성은 유리한데 이거 전부 다 빚내갖고 자본금이라고 사실은 이거 공시하는 거 아니야 이게 어? 아니 자본금 2조 가까이 발행했으면 이자 내는 자본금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저거. 말이 자본금이지 바젤3라고 채권 발행하고 자본금을 다 돌려서 주식이 원해 다 허위라고 이거. 하나 자본금이 몇 조인데 사실 자본금이 있는 거야? <laughs> 아무도 댓글이 없어. 아씨, 뭐? 이걸 은행도 전부 다 자본금들 신종자본증권 발행한 액수 보면 여러분 까무러칠 거예요 지금. 아, 아니요. 장성님. 아니 내가 볼 때 잘못하면 50% 이상 부도날 것 같아. <laughs> 자본금이 거짓말이야. 아, 물론 내용은 다 폭로해놨어요 책에는. 자기 자본이 사실은 저거 부채로 하게 되면은 <laughs> 어떻게 되는 거야. 은행이고 대기업이고 하네. 오늘 몰라 많이 들어왔네. 질문들 하세요. 질문들을 안 해. 물어보면 다 알려줄 텐데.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 어? 지금 코로나 시대에 지금 어떻게 살아남냐, 사람들이 어떻게 생존하고 있냐 봤을 때 이거 좀 놀라지 말아요. 앞으로 살아가는 방법이 전혀 지금 허세로 살아갔는데, 동국대학교 지금 석사 과정에 합격하신 분이면 졸업하시고 장교 이분이신데 지금 뉴스 나오는데 이분이세요. 이분이 동국대학교 그 유명 학과, 동국대 유명하잖아요. 그 학과가. 일단은 그 동국대학교 가셔갖고 장교로 임관하시고요. 졸업을 하신 다음에 대학원에 일단 합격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엘리트죠. 그리고 나서 상당히 이제 이렇게까지, 과거 같으면 이게 집안의 경사였을 텐데 다시 폴리텍으로 대학원을 가신 게 아니고 장교까지 하신 분인데 군대에서 장교로 졸업하신 다음에 폴리텍 대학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이 동국대에서 그 학과가 되게 인기학과로 알고 있어요. 동국대. 그 학과로 가셨다가 역사학과, 역사 비슷한 거, 고고 무슨 고문서 무슨 그런 학과인가 봐요. 거기 가셨다가 석사 과정까지도 합격하셨고, 예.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 ROCT까지 하시면서 장교로 졸업을 하시고, 졸업하시자마자 석사학위를 가신 게 아니고 다시 어디를 가셨어? 폴리텍 대학으로 가셨습니다. 전문대학으로 가셨다고. 동국대 예, 장교 인간 대학원 준비하시고 합격까지 하시고 동국대 미술사학과 입학하셔갖고 미술사학을 연구하셨대요. 지금 동국대 거기 되게 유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동국대 미술사학과. 왜 그랬든 불교 때문에 고고 미술 쪽이 동국대가 정말 알아주는 걸 알고 있어요. 불교 그 미술 때문에. 근데 그 석사 과정도 들어가기 힘들고, 요즘에 이제 트렌드가 어떤 거냐, 미술사학과 그 어렵다는 동국대학교 제일 잘한 불화 때문에 유명해. 불화, 불교 미술 불화. 동국대 엄청 세요. 거기 대학원을 합격하시고 장교 임관하신 다음에 대학원을 진학 안 하시고 어디로 가셨냐? 폴리텍 대학으로 가십니다. 예, 폴리텍으로 가십니다. 폴리텍 직업학교. 그리고 기계품질 측정학과라는 데로 가십니다. 폴리텍에. 직업훈련원이죠. 지금으로 보면. 예, 측정하시는 거죠. 그리고 2년 또 학교 다니면서 자격증을 따고 한전 KPS에서 입사하시는데 성공을 하십니다. 예, 그리고 상장 폴리텍대학. 이분이 충분히 지금 시대 성공 사례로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한전 KPS 입사하셨다고.
이분이 지금 너무 행복하다고 지금 들어가셔갖고 장교로 임관하시고 미술사학과 지금 옛날 같은 그 학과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가 옛날 진보 그쪽 계열에 있을 때 이 문과 새끼들이 와갖고 막 유학파무에 지금 전혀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말씀은 옛날 분위기 아니라는 말씀을 해준 거예요. 저분이 장교까지 하신 분이야. ROTC로. 근데 저분이 지금 ROTC 전문대 다시 가셔갖고 NCS 과정을 한 거예요. 내가 NCS 교수였잖아. NCS 과정에 다시 입교를 하셔갖고 그리고 서로 넘기기 전에 한전 KPS에 기술직으로 입사를 하셨어요. 옛날 같으면 공돌이네 이런데 지금은 폴리텍에서 실습했던 그대로 현장에 적용해서 후배들한테 말해주고 싶다. <laughs> 군 장교 나오고 옛날 같으면 정말 엘리트 과정이죠. 석사과정 간 다음에 나중에 미술, 지도, 편달, 불화 예술 교수도 할 수 있고 지금 자리가 없어. 예전 과거 10년 전만 해도 뭐 기술직이면 천대하고 그랬는데 지금 공부 잘하는 사람도 기술직 오는데 너무 경쟁이 심해요. 지금 일단 직업이 전문적인 직업 갖고 있냐 없냐부터 따지지, 어디 그거를 따지지 않아 대부분. 왜? 서울대생도 지금 대다수 백수라고 나오고 있어요. 물론 나이 들어서 필요하죠. 적정할 때 학벌이라는 게 성실성의 증명인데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저게 성실성을 증명한 거거든요. 그리고 동국대학교 미술 그 학과는 제가 알기로 되게 세요. 그런데 안 간 거야. <laughs> 그런데 전문대로 간 거야. 장교로 퇴직하고 전문대로 간 거야. 지금 그렇게 세고 공부 잘하고 돈을 아무리 쳐발라도 들어갈 데가 없어. 직업학교 나와도 갈 데가 없어. 군대도 지금 옛날이면 다 받아주는데 장기 그게 안 돼요.
이게 지금 성공한 취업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할 일 대기업 다니고 내가 정밀 이거 하는 거 있어. 과거 같은 공돌이 새끼네. 내가 동국대학 미술서양과 나와서 지금 불교 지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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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사 다니고 있어. 그래도 교수야 아마. 근데 지금은 본인들이 지금 아 내가 잘못 갔네. <laughs> 지금 그리고 대기업에서 사람을 엄청나게 뽑고 있어요. 생각보다 많이 뽑고 있어요. 왜 그러지? 주 40시간 근무제 때문에. 그런데 <laughs> 경력이 그 공업고등학교 안 나오면 대기업 입사 직원을 뽑지를 않아. 전문대나 4년제 놓으면 안 뽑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난리가 났어요. 예, 공무원 공부하는 거 말고는 지금 없어요. 자리가 좋은 자리나 그렇게 막 강사님 앞에서 막 입시 강사님들 얘기하고 30년 전 얘기하시지 입시 강사님들. 본인 입시 강의하면서 연 몇 억씩 벌었잖아. 입시 강의하면서. 본인이 그 자리 나가야 되는 몇 억씩 버는 자리 나가야 되는데 죽을 때까지 손 놓을 생각 없잖아. 그러니까 자리가 없어. 바이올린 서울대 나와갖고 아무리 이렇게 해도 해외 유학까지 갔다 오고 돈 쓰고 아무리 써도 너 네가 가르칠 자리가 없어. 왜? 이미 지금 50대, 40대, 50대 분들이 나갈 생각이 없는 거야. 지금 여러분 NCS 수준이 엄청나요. 농고 공고가 아니고. 나도 교수로 가르쳐봤는데 NCS 수준이 여러분 생각을 초월할 정도로 높습니다. 수준이. 저분도 NCS 패스해갖고 한전 KPS 들어간 겁니다. NCS 패스했다고. 그만큼 지금 절박해요. 세상이. 근데 그렇게 일하는 게 그렇게 절박한데 나오면은 실업자고 절박한데 주식 부동산 투기로 지금 다 망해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좀 아이러니야. 그렇게 해서 망해가고 쫓겨나고 그러면 그 자리 지금 기다리던 사람들이 그 자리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취업 안 돼. 내가 유튜버인데 뭐. <laughs> 지금 학력 인플레이션 시대예요. 학벌 인플레이션. 누가 학비를 다 대죠? 엄마 아빠가. 지금 누가 동국대학교 미래 유마, 그 동국대 가장 그 전문성을 인정하는 미술사학과가 아니고 대학원 석박사 과정이 아니고 뭐야? 전문대 가셔갖고 대기업 입사한 게 지금 이분의 성공이에요. 장교 뭐 이런 것보다. 이게 지금 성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돈 못 벌어오는 일은 이제 사람들이 아 그래요? 재밌었겠네요. 아 나 누군데. 아 그래요? 요즘에 웬만한 사람 다 똑똑해. 다 딸 수 있고. 그 얘기는 일본도 그랬거든요. 학력 인플레 심하고 지금 다 바뀌었어요. 앞으로 망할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거기에 여러분들 합류하지 마세요. 그리고 뭐 어디에 옛날에 전도 유망한 데 들어갔다면 거의 다 전도 유망하지 않습니다. 이분 성공학이 이거예요. 지금. 인문 철학이 아니고. 기술 장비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이제 취업할 수 있네요. 동국대학교 여기가 엄청나게 센 걸로 알고 있어요. 왜? 불화 때문에, 불화예술 때문에. 석박사까지 합격을 했는데 불구하고. 나와봤자 뭐야? 돈만 버리고 시간만 버리고 본인도 아무것도 없다는, 시간 강사 나부랭이 최저임금을 살다가 죽는다는 거 아는 거죠. 사회에서 꼭 필요한 인재가 돼야 된다는 거. 먹고 산 다음에 그것도 취미로 할 수 있다는 거죠. 독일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각을 바꿔요. 동국대는 경찰이지. <laughs> 그러니까 문과인데 문과대 중에서 서양 불화 불교대학이라 불화 쪽이 이렇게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불교 미술과. 근데 그거를 나와도 시간 강사나 뻔히 보이는 거지. 아, 공무원 장세 9년차 조카 3명 있어요. 아유.
예, 거품 직업들 많은 거죠. 아, 오늘 저기 했어요. 미술관에서 오늘 그거 저기 했어요. 그 뭐라 그러지 아무튼? 영어로 계속 소개하고. 근데 예전에 그렇게 막 뻔드르한 게 멋있다 막. 다음번에는 저거 대관할 돈은 있나? 불교 미술 들을 사람들은 큐레이터 월급 80만 원이야. 미국 유학 갔다 와서. 미국, 영국, 프랑스, 소르본 대학 갔다 와서 월급 얼마? 80만 원. 온갖 일 다 한 다음에 정식 큐레이터 월급이 80만 원에, 물론 플러스 있지. 미술 작품 팔면은 뭐 저기야 큐레이터가 팔면 50대 50이지. 그거 젊은 작가 그거 큐레이터 팔 수 있을까? 아니 지금 관장도 몇십 년 되는데 1년에 두세 개 팔기 힘든데 신진 큐레이터가 신진 작가 거를 어떻게 팔 수 있나? 너무 많아요. 뻔드르한 사람들이. 지금은 그런 사람들 잘못하면 굶어 죽게 생겼네요. 감사합니다. 지금 뻔드르하게 부동산이나 주식 얘기하는 사람 너무